안녕하세요. 푸름도사 이룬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사주 시간입니다. 오늘 사주 시간은 현준이라는 우리 댄스계를 주름잡던 팝핀 현준, 네. 나락으로 떨어지나 나락으로 떨어질까라는 제목입니다. 자, 팝핀 현준 하면 젊은이들이 옛날에 우상이었죠. 그 무슨 댄스예요? 저는 잘 알지도 못하는 그 무슨 그런 댄스로서 완전히 한때 이쪽계에서는 아주 황제 신처럼 군림하던 그런 위인이었죠. 그런데 자, 이 사람이 지금 백석대학교 교수로 있다가 이제 백석대 교수에서 쫓겨나는 모양입니다. 예. 이 사람이 그 반목적 욕설을 학생들에게 한 성적 수치심을 유발하고, 그래서 그게 폭로가 돼가지고 이 사람이 이제 교수직에서 물러나야 돼요. 자, 한때는 어찌 잘 나갔죠. 1999년에 이름을 알리기 시작해서 2005년, 2007년, 2009년 해갖고 아주 잘 나가고 2022년에 백석예술대학교 이제 교수가 됐는데, 요즘에는 교수가 한쪽에 아주 그쪽에 전문가가 되면 교수가 되는 세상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현준이가 아내도 국악하는 사람으로 연상을 만나서 최고로 이 세상에 부러울 것도 없고 다 가진, 그리고 국악을 좋아하는 사람 같으면 그 현준 씨와 같이 사는 그 누구세요? 그 이름 잘 모르는데 그런 분하고 사는 것을 소원을 하지. 왜냐하면 얼굴도 이쁘고 노래도 잘하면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진짜 최고의 인생에서 아주 그냥 소원을 이뤘다 하는데, 이 현준 씨는 그런 이쁜 아내, 그리고 또 나이도 연상이니까 항상 누이 같은 아내가 잘 챙겨주고, 이 정도로면 끝난 사주로서는 이제 끝난 거라고 생각을 다들 하는데, 저는 항상 얘기가 개관사정이라고 얘기를 해요. 개관사정. 제가 오늘 개관사정에 대해서 한 말씀을 해드리고 갈게요. 개관사정. 이렇게.
이 개관사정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이 덮을 개자. 예. 이 덮다라는 얘기, 덮고, 뭐 얘기해. 관짝 할 때 관. 우리 관짝 할 때 관, 짝관자 쓰고 일사자 머무르 때. 사람은 그 사람을 평가할 때, 관 속에 들어가기 세 발짝 앞에도 그 사람을 평가하면 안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사람의 평가는 관에 들어가서 모뚜껑을 받고 왜 장사를 지내고 왜 그냥 봉분을 흙을 덮고 나서 평가를 해야지, 아직 관 속에 들어가기 세 발자국 전 앞에서도 논하면 안 된다. 아무리 잘 나가고 그냥 뭐 그 부귀영화를 다 누리고 당대 권세를 누린 사람도 그 세 발자국 안에서 참수를 당하고 집안이 멸문지화를 당하고 뭐 처자 권속이 완전히 다 그냥 쑥대밭이 가는 그런 그게 돼 있고, 다 죽어서 이제는 관 속에 이제는 들어가는데 임금님이 어명이요 하더니만은 영의정으로 제수됐으니 올라오십시오 하고 이렇게도 옛날에도 바뀌고, 지금 같으면 아니 슈퍼볼이 내일 모레 나 죽는데 슈퍼볼 다 당첨이 되는 게 복권에 당첨이 돼. 옛날에 사는 뭐 뭔가 갑자기 부동산이 그게 뭐 하고 내가 옛날에 주식을 뭐 사는 걸 잊어버렸는데 그게 뭐 부자가 되고 이런 것이 있기 때문에 사람은 그 사람을 평가를 미리 하는 것이 아니다. 관짝 앞에 발세, 관 속에 들어간 세 발자국 앞에서도 얘기하는 게 아니다. 이런 말이 옛날부터 있었어요. 그래서 얘 현준이가 뭐 잘 나가고 어쩌고 저쩌고 다들 얘기하는데 저는 때가 되면 알 일이 있을 것이다. 저는 뭐 이제 이렇게 되고 이 팝핀 현준에 대한 사주도 지금 뭐 이렇게 또 언론에 막 또 뜨고 뭐 유튜버들이나 뭐 이제 많이 이제 이런 사람들이 구독자분들이 또 이제 해서 제가 이제 했는데, 이 사주는 교수까지 가면 안 되는 사주죠. 그냥 예술가로서 예술 행위로 하면 되지. 관을 못 쓰는 사주예요. 교수라면 관을 써야 돼. 관. 벼슬관자를. 그리고 운 자체가 최고 정점에서 이제 썼으니까 이 사주는 금을 용신으로 쓰는 사주. 금. 금이 용신인데 화운에, 금이 용신인데 화운에 절단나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은 요 진운에 스물 몇 살이에요. 거기서부터 진토운에부터 여기서부터 운이 시작이 돼가지고 최고로 좋은 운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4, 5미 하면 여기 남방 화니까 이거 다 불로 봐버려, 이걸. 불로. 이건 불 아니에요. 금이야, 이게. 금.
제가 우리 사주 보시는 분들이 많죠, 요즘에 젊은 분들이 해서 뭔 대운을 그렇게 틀리게 쓰냐 하는데, 대운은 풀이 방법마다 틀립니다. 그리고 이 지금 우리 뭐 이게 어플을 깔고 나오고 하는 것은 그건 뭐 계산으로 그렇게 그냥 우리가 간단한 거, 그러니까 초등학생이 유치원생이 볼 수 있는 수학의 방식이 있고, 고등학교 대학생들이 보는 이제 방식이 있어요. 뭐 우리가 유치원에다가 소수점 붙이고 안 하잖아. 그죠? 유치원은 그냥 더하기 빼기인데 어디 가면 소수점 붙이고 하면은 뭐 이제 공부가 뭐 이제 고등학교 이상 가면 소수점이 뭐고 이제 이렇게 이제 다 붙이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수학의 공식에도 소수점을 붙일 실력이 있고 소수점을 못 붙이는 실력이 있듯이 대운도 그렇단 말이에요. 네? 대운도 그렇고, 내가 여기서 하나만 얘기해요. 수생목, 목생화. 우리가 기본적으로 사주를 배우면은, 네? 기본적으로 사주 배우면 수생목, 수생목. 물이 나무로 생겼어요. 그 다음에 극을 가면 이건 생이고, 수극화잖아, 수극화. 극으로 갈 때는, 네? 수극화잖아. 물이 불을 극한다. 이거 그냥 다 이걸로 사주를 배워요. 그러니까 오행, 수생목, 목생화, 화생, 토생고, 상생과, 수극화, 화극금, 뭐 토극수 해가지고 그걸, 그래서 목국도 토극수 해가지고 그렇게 그 오행 상생, 상극을 배운단 말이에요. 그걸로 배워서 그걸로 온 사람 사주를 풀라고 하니까는 안 맞는 거지. 그러니까 공부를 하라고 했는데도 안 해요. 왜냐하면 대운도 공부를 해야 되는 거지. 그냥 그 만세력이라, 만세력이 그게 뭐예요? 그냥 기준으로 해갖고 우리가 초등학생이 볼 수 있는 그런 산수, 뭐 옛날 셈본 그런 걸 가지고 이걸 갖다 아주 그 높이 올라가는 그 아주 고수들이 보는 거기에 그러니까 소수점을 찍어서 올라가야 되는 걸 갖다가 일반 산수 1, 2, 3, 4를 갖다가 거기다 맞추려고 하면은 그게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초등학생이 유치원생이 대학생 형 풀어놓은 걸 보고 이게 왜 틀리냐고 따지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는 그 소수점을 안 배웠으니까 모르는 거지. 모르니까 배워야 돼. 그런데 잘 들으세요. 수생목이 아니라 수생목이 아니라 수극목, 수극목. 이 생이 그게 바뀌는 걸 배워야 되는 거예요. 수생목이야, 수극목. 그리고 여기 수극화 하잖아. 수극화 아니라 수생화. 네. 생과 극이 바뀌어야 돼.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수생목으로 보지만 나는 수극목으로도 보고, 이걸 수극화도 맞아 난 수생화로도 보니까 다른 사람들 보면 저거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리고 뭐 십이운성이 어떻니, 뭐가 어떻니. 그러니까 나한테 그런 답글을 달기 전에 우리 제자들한테 먼저 얘기를 하든지, 그리고 거기는 눈에 내가 답글을 안 하고 우리 제자들이 보고 이런 얘기를 하니까 한번 방송 중에 얘기해 주세요 해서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뭐냐면 팝핀현준 여기서 다 무너져. 이 화대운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이 화대운에. 이 화운에 무너져. 이 오화 여기. 이 오화가 네, 올해 47부터 42, 43, 44, 45까지 경금에, 여기 경금에 여기 6까지 있고 47에 여기서 내려와. 47에 오화. 여기가 47부터 내려온다고. 네. 그래서 올해 우리나라 나이로 보면 48이고 우리가 이제 축으로 동지로 생각하면 47이란 말이에요. 이게 47이 오면서 올해 을사년이 오니까, 네. 을목이 뭐예요? 예, 을목이 목생화 불. 왜냐하면 여기 불이 들어오면 목은 귀신이죠. 당연히 목은 귀신이잖아요. 금을 용시 쓰니까. 그리고 사화가 또 들어왔잖아요. 네. 사화가 들어왔으니 어떻게 돼요? 올해 모가지 나가라 가는 거 당연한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은 여기서 쉬어야 돼. 그리고 이제 뭐 이제는 그 자기의 부와 명예는 이제 다 끝났어요. 다 끝나고, 왜냐면 화운으로 가고 52부터 가면 조금 뭐 자기가 이제 어디 가서 뭐 이제 또 누구 강의를 하든지 누구를 가르치든지 아니면 뭐 춤 댄스 학원을 만들든지 이제 뭐 해갖고 움직이지. 이제는 백석대학교에서 그만두고 나오면 당분간 쉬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는 일락서산이라. 어? 일락서산. 예. 일락서산이 일락서산. 일락서산은 일 떨어질 이 해가 떨어진다. 일락서산이야. 서쪽으로 가는 거야. 일락서산. 그러니까 이제는 자기 조언은 다 가고 이제는 다 이제 끝나는 일락서산 해가 이제 넘어가고 내 좋았던 운은 이제 다 가고 그냥 말년을 그냥 그냥 저냥 이제 이렇게 살다 가는 그런 사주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팝핀 현준이 옛날처럼 뜨거나 올라가거나 이름을 알리지 못한다. 이제는 계속 지는 해로 이제는 서쪽 하늘에 쓱 가서 이제 팍 꺼져서 해가 없어지는 그런 사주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